자, 시중에 파는 오뎅을 이렇게 넣고, 자, 이렇게 오뎅이 끓기 시작하면, 자, 조개를 넣겠습니다. 살조개 사이즈 엄청 크죠? 자, 한 여섯, 일곱 번 엄청 씻은 것 같아요. 자, 아까 잡은 살조개를 모두 투척! 자, 이렇게 투척을 하고, 자, 어저께 쭈꾸미 하나 잡았잖아요. 쭈꾸미 하나 얘도 같이 넣고, 살조개는, 아, 개조개는 다 손질을 했어요. 이렇게 손질을 다 해서 이렇게 넣겠습니다. 아, 비주얼이 너무 맛있어 보이죠? 자, 이제 얼른 가지고 가서 시식을 해볼게요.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살조개. 아, 살조개. 자, 초장 찍어서 요렇게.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쭈꾸미, 쭈꾸미, 음! 맛있겠죠? 요거는 잘라서 먹을 거예요. 그 다음에 개조개는 제가 손질을 다 했어요. 오, 비주얼. 오, 장난 아니죠? 한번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다. 그래서 개조개를 캐러 가는 거예요. 음! 아, 뜨거워. 국물. 음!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